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의정부시가 연면적 오천사십일 제곱미터 규모의 민락 국민체육센터 건립을 위해 홍귀선 부시장과 시의원 및 관계 전문가 열다섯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이십사일 시청 소회의실에서 민락 국민체육센터 건립공사 기본 및 실시설계 용역 착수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착수보고회에서는 설계 용역에 앞서 조달청 설계 공모를 통해 선정된 센터의 사업 개요와 건물 컨셉 등 핵심 사항과 보고회, 참석자들 간 과업 수행에 필요한 다양한 자문과 의견이 제시됐습니다. 이번에 건립될 민락 국민체육센터는 이천이십 년 오월까지 설계 용역을 완료, 같은 해 구월에 착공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주요 시설로는 수영장과 헬스장, 육아 지원을 위한 장난감 도서관과 놀이시설 등 완공 시 주민들에게 다양하고 편리한 체육복지와 영육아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홍귀선 부시장은 여가를 이용한 체육활동으로 시민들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아이들에게는 행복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는 체육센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방안을 강구하길 바란다며 관련 부서 및 용역 관계자와 전문위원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자문을 부탁한다고 당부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